드디어 도착한 건가?
うん。あれ、ここ通れないわ。
저 여기 지나갈 수가 없어.
待って、勇者様。
<laughs> 용사님! 왜 혼자 가십니까?
わしらはここで待つとしよう。
우리는 여기서 기다리자.
この部屋に入れるのは光の一族だけのようじゃ。
이, 이 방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빛의 일족뿐이랍니다.
うん。
待ちかねたぞ、光の子よ。
기다렸다, 빛의 자식이시여.
我に力を示せ。さもなくば、ここがそなたの墓場となろう。
要はあなた を倒せばいいの。
여기가 당신의 무덤이 될 것이다. 뭔, 뭐 설마 싸워야 되는 거야?
絶 対に戦っ てみせるわ。
나 혼자서.
大切な人を取り戻 すための力を。
이봐, 그건 아니겠지. 아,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이런 쌍놈의 드래곤 자식이 왜 시비 거는 거야?
片っ端 からやっつけていくわよ。
우리는 싸울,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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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아! 와, 꼬리 공격. 아까 그거야, 아까 그거야. 아, 타이밍이. 와, 꼬리 공격 저거 범위가 너무 완전 원형인데.
ダイヤモンドダスト。ダイヤモンドダスト。
지금 제대로 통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ダイヤモンドダスト。ダイヤモンドダスト。
야, 그 패턴은 이제 내가 정복했다. 그 패턴 더 이상, 아유, 이러다 뒤지겠어. 피를 채우자.
ダイヤモンドダスト。
와, 저 꼬리 공격 너무하네. 잠, 얘 피가 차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닌가?
ダイヤモンドダスト。
내 착각인 건가?
うん。この程度か。
흠, 이 정도인가?
そなたの全力は。
당신의 전력은
まだだ。まだ足りぬ。
아직 부족하다.
我に示せ。さらなる強き意志を。
望むところよ。打ち勝ってみせるわ。
이 같은 그 전격 속성이라 전기가 잘 안 통합니다.
この試練に。
그만해. 야, 그거 그만해 좀. 그만해. 어, 레벨업 한 건가? 왜 피가 다 찼지? 아, 그 어금니 부셔버리기. 오, 얘, 뭐, 뭐 하려고, 뭐 하려고 해. 뭔가 굉장히 불안한데. <laughs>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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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피하면 뭐 별거 아니군. 내려와, 자식아. 야, 치사하게 거기 있지 말고 내려오라고, 자식아.
行くわよ。
좋았어. 지금이다. 다이아몬드 더스트 난사. 난사로 가자.
ダイヤモンドダイヤモンドダイヤモンドダイヤモンド。
うん。悪くない。
음, 나쁘지 않아.
我が試練に挑むだけのことはある。
당연하지, 이 자식아. 받아라! 이거지, 바로.
逃がす。
라이트닝.
あなたが認めてくれるまで戦 うわ。
야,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어.
何時間でも何日でも。
良き覚悟だ。
야, 좀, 그거 좀 하지마.
ならば見せてみよ。
꼬리치기, 그럴 줄 알았다.
そなたの渾身の力を。
내가 알아채고 있었지. 아, 근데 저 이빨로 아그작 아그작 거리는 거 저거 못 피하겠어. <laughs> 너무 빠른데. 아, 이 또 이지랄하네. 자, 이런 건 지그재그로. 지그재그. 이것이 바로 달밤의 체조다. 예, 원피스 해적무쌍 쓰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거는 예, 일본어만 나옵니다. 야야야야야! 여기 맞을 수밖에 없잖아, 이거는. 아까 전에 내가 어떻게 피했지?
오오오오오오. 좀 신기한 패턴을 좀 많이 쓰네요. 이 우라질 놈이. 꼬리치기. 알고 있었지.
ダイヤモンドダイヤモンド
자, 다이아몬드 더스트라 하면서 계속 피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안 맞기 위해선 어쩔 수가 없다.
ダイヤモンド
자, 이거 맞고 얼려나? 이게 어느 정도 일정 확률로 얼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ダイヤモンド
끝났다, 자식아.
行くわよ。
에이, 그와요.
ダイヤモンド
기가데인. 야, 그것도 번개라고 쓰는 거냐? 내 번개를 맛보지. 전기 뱀장어로 만들어주지. 자, 마지막이다. 잘가. 별것도 아닌 녀석이. 잠깐만, 이걸로 끝냈어야 되는데 아깝다.
光の子よ、その力と覚悟、確かに見 届け
빛의 자식이지요. 너의 힘과 각오 확실히 받았다.
認めよう。
인정하지.
そなたが一族の力を 受け継ぐべきものであると。
그대가 일족의 힘을. 음. 아, 생명의 빛.
それは真なる光の力。どのよ うな深き闇も明るく照らし、消し去ることができよう。
진짜 빛의 힘.
真なる光の力。これで助けられるのね。
좋았어. 이걸로 구할 수 있습니다. 남주인공을.
うん。うん、うん、うん。
뭐야?
ここが試練の間。光 の一族の聖域か。
이것이 시련의 문.
なるほど。
야, 이 전개는 뭐냐?
強き光の術で守られているようだ。
강한 빛의 힘으로 방어하고 있나 보군.
だが、この
この通り。光の者の肉体を利用すれば、侵入はたやすいという。
야, 적이 되어왔습니다.
その声、ヘルムード。
그 목소리. 베르무도.
ひどい。彼を闇に染めた目的はこれだったのね。
너무해.
す べて は我が計画のうち。
네가 하고 싶었던 건 이런 거였나? 모든 것은 내 계획대로였다.
貴様が一族の力を継承してしまっていたのはわずかながら誤算であったが、
아니, 이렇게 치사하게 나올 줄이야.
貴様をこの場で始末し、光の腕輪を手に入れさえすれば同じこと。
너를 여기서 제거하고 그 빛의 힘을 여기서 뺏는답니다.
我が計画に何ら狂いはないのだ。そういうわけだ。貴様には消えてもらうとしよ
음, 이 녀석은 사라져줬으면 한다, 여기서.
う。大事なものに打たれる絶望を味わいながら、果てるがいい。 <laughs>
좀비 됐다, 좀비.
戦うしかないの。
今こそ授かりし力を使う時、その一撃 に光をまとわせ、闇にとらわれし光の子を解き放つのだ。
오, 지금이야말로 이 힘을 사용할 때다. 그렇지, 그걸 써. 뭐야. 완전 괴물이 됐는데.
助けてみせるわ。絶対。
구해주겠어. 반드시.
ね、私よ。
뭐야, 얘. <laughs>
本当にわからないの？
뭐,
彼とこんな形で戦 う日が来 るなん て。
왠지 패턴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뭔가 위험해.
ダイヤモンドダスト。
그냥 한 때리다가 피하고 때리다 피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별거 아니야, 이 녀석. 아, 모으면 안 되겠어. 그냥 뒤에서 이렇게 치다가. 와, 근데 물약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彼が苦しんでる。待ってて、今助けるわ。ダイヤモンドダスト。
자, 이대로 새로운 패턴만 안 나오면 돼. 지금 이대로 가자.
ダイヤモンドダスト。
아, 욕심 부리다가 한 대씩 더 맞네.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젠장할. 뭐, 뭐, 뭐지? 도망가! 오, 피했습니다. 이럴 수가. 이것은 바로 월화천충. 지금이다!
ダイヤモンドダスト。
그렇지, 많이 때렸습니다. 아, 젠장. 좋았어. 피가 다, 피가 다 찼어. 뭐지, 이거? 피가 왜 차는 겁니까, 이거? 나야 좋지만
行くわよ。
넌 이제 뒤졌다.
ダイヤモンドダス
다이아몬드 더스트. 해봐, 해봐.
ト。もう少し、もう少しよ。絶対にあなたを取り戻す。ダイヤモンドダスト。ここで決めるわ。
간다. 기가 슬랩.
ギガスラ
완전 족밥이네. 나 이렇게 쉬운 보스는 처음 봤어. 아이, 아이. 드디어 살아났다. 와. 그런데 사실 남주인공 필요가 없습니다. 구해줄 필요가 없어.
世界樹の調和の祭壇で私を 助けようとし て闇に囚われたのよ。
어차피 사용하지도 않는데 뭐.
ごめんね、私のためにこんな。
미안해. 나 때문에.
そうか。
그런가.
思い出したぞ。
어, 생각났어.
ぼんやりとだが、闇にとらわれていた間のことも。
내가 어둠에 조종당했다는 건가.
ありがとな。
고맙다, 구해줘서.
助けてくれて。
ううん。
이렇게 새로운 사랑이 꽃피는 건가.
お礼を 言わなきゃいけないのは私の方なの。
음, 미안하다고 하는 건 내 쪽이야.
戻ってきてくれてありがとう。
돌아와줘서 고맙다.
まったく、お前らしくないセリフだな。
너답지 않은 이야기군.
ほら、みんなも待ってるんだろ。
자, 모두 기다리고 있지?
早く行ってやれ。
자, 빨리 가자.
うん、そうね。でもその前に一つだけ確認しておかなきゃいけないことがあるの。
한 가지 확인해야 할 일이 있답니다.